대단히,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성주군을 방문해서 우리 지역의 민원 말씀도 좀 듣고 또 우리 국가 시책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사드 배치와 관련된 그동안의 경과에 대한 보고도 들을 수 있게 되어 아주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오다가 보니까 이 성주군 좌우 전부 그냥 비닐하우스가 딱 깔렸는데 우리 이병환 군수님 말씀드리니까 거의 전부 다 참외 농장이라 그러더라고요. 참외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재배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역시 참외의 고장 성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우리 김성호 의장님 또 강만수 도의원님 비롯한 많은 우리 성주의 지역 일꾼들께서 성주 참외가 대한민국의 참외, 뭐 전 세계 최고의 참외로 앞으로 더 키워 나가, 키워낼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저희 당도 열심히 우리 성주 발전을 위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뭐 최고의 전문가들이 다 모여서 이 사드와 관련된 실측 자료, 전자파 실측 자료를 토대로 어, 조사한 결과 인체 보호 수준의 약 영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오백분의 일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 아주 미미해서 인체 해가 없다고 하는 그런 환경영향평가가 며칠 전에 발표되었습니다만 이 간단한 결과를 어, 내는 데까지 무려 육 년의 긴 세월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 사이에 성주는 마치 사람이 살면 안 되는 고장인 것처럼 그렇게 부정적 인식이 심어지고 심지어 괴담을 어, 퍼뜨리는 사람들은 이 전자레인지 참외라고 하는 그런 조소, 조소까지 하면서 성주의 지역 경제 타격을 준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지역 경제 발전에 도움이 안 되는 일들을 행정부처, 중앙부처는 빨리빨리 해결하고 걷어내야 할 터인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이 환경영향평가, 일반 환경영향평가를 진행하는 시늉만 했을 뿐이고 실제로는 사실상 진행을 하지 않고 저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극, 극심한 갈등과 분열만 더 키우고 조장했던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중앙, 중앙부처의 권한을 쥐고 있는 문재인 정권에서 중국 눈치 보기 하기 위해서 우리 지역의 경제를 희생시켰던 것이 아닌가 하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도 성남시장 시절에 사드 전자파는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라고 알려져 있다고 공공연하게 얘기했고, 추미애 전 장관은 사람이 지나다니면 안 될 정도의 강력한 전자파가 발생한다고까지 까지 괴담을 퍼뜨렸습니다. 박주민, 김한정, 손혜원, 표창원, 소병훈 같은 민주당 인사들은 괴담 노래를 부르면서 전자파 밑에서 내 몸이 찢어질 것 같아 전자에, 전자파에 튀겨진다는 섬뜩한 괴담 노래를 춤을 추면서, 추면서 부르기까지 했습니다. 가발 쓰고 탬버린 치고 트위스트 추면서 그런 괴담 노래를 부르던 사람들, 그 사람들 때문에 성주 국민들은 그동안 오랜 심적 고통을 겪어야만 했고 지역 경제에도 상당한 부정적, 부정적 어, 영향을 미쳐, 미쳤을 것이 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죄하지도 않고 책임지지도 않고 안전하더니 다행입니다 하고 뒤로 숨는다면 이것은 결코 책임 있는 정치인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이 정도가 되면 괴담이 아니라 폭력이다. 이 괴담은 폭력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는 미국산 쇠고기를 가지고서 이런 괴담, 어, 괴담을 퍼뜨리더니 이천십칠 년에는 참외를 괴담의 소재로 삼았고 민주당이 드디어 이제 금년에는 청정 수산물인 우리나라 수산물을 가지고 또다시 괴담 폭력을 저지르려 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생업의 현장인 곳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농민들, 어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기는커녕 생계를 도리어 위기로 몰아넣고 있는 이런 민주당의 행태야말로 결코 용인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이런 괴담에 흔들리지 않고 과학적이고 합리적 기준에 따라서 판단을 해 나갈 것이며 우리 성주 국민들이 그동안 겪었던 어려움과 고통에 대해서 우리 국민의힘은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성주의 지역 발전을 위한 역할들을 하도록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